예. 3연번 11, 12, 13 3연번입니다. 3연번에 보면은 3번 33번 뽀뽀 님이 씨발 새끼들 뽀뽀를 알지 못하네. 위험해서. 예, 일단은 3연번에 의해서 그 주위에 보면, 예, 이 3연번, 예, 이때적으로 보면은, 예, 3연번에 네모 박스에서 좀 그래도, 예, 번호가 당번이 좀 봅니다. 예? 예, 당번이 보이니까 그 점 좀 생각 좀 하시고, 예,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예, 당번이 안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확률적으로 봤을 때 3연번 이 박스, 예? 예, 박스가 그래도 당번이 좀 있더라. 예? 예. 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런 18, 이런 18, 이런 18 새끼들, 예, 또 여기 뭐, 예? 뽀뽀를 연병했었네. 뽀뽀 했었고, 헤헤, 참말로. 26번, 이 개새끼를 또, 예? 뽀뽀를 하고 43번 난리가 났습니다. 예, 난리가 났어요. 뽀뽀를, 16번도 연병했었네. 와, 마, 참말로 진짜. 6개월 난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와, 나 참말로 진짜. 연병 지랄을 했었네. 예? 예. 뭐, 여기는 뭐, 이제, 뽀뽀가 3개 나오면은, 그, 뭐냐, 좀 그래도 이 뽀뽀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예, 박스를 그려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번이 그래도, 예? 예. 뽀뽀는 당번이 거의 좀, 그쵸. 근데, 이 뽀뽀 주위에 당번이 그래도 쇼찬하게 나오더라. 예, 뽀뽀 주위에. 뽀뽀 주위에 그래도 쇼찬하게 나오더라. 다음에, 예, 또 다음 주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이것은 9번이, 예, 9번이 뽀뽀, 9번이 뽀뽀, 그 다음에 9번이 5번도 연병했었고, 5번 뽀뽀, 9번 뽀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예, 그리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다. 예, 이거 패스. 예, 다른 특이사항 없으니까 패스합니다. 예, 그리고, 이게 11번 뽀뽀. 예, 뭐, 자동마다 뽀뽀가, 이 씨바크 33번, 요메. 먹고 이거 5, 6, 7번, 예, 5, 4, 5, 3, 4번. 요 뽀뽀 주위에 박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당번이 나오고 그 확률이 있으니까, 예? 예, 확률이 있습니다.
자, 아, 모르겠다, 이거는. 예, 저는 이 자동 모르겠습니다. 패스. 예, 예, 모르겠다. 예, 나 이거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예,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 모르겠다. 자, 2번. 네, 2번 뽀뽀. 8번. 네, 이러면은 또, 두 칸 건너뛰기에서 이 네모칸을 좀, 예, 봐야 되겠죠. 예, 두 칸 건너뛰기. 예, 두 파 벌려 건너뛰기 보겠습니다. 아, 예, 이상입니다. 와만, 야, 죽겠다. 와, 정말로.